현재 정부는 기업에 대한 상속 진액 증여세 인하를 추진하고 있죠?
기업에 대한 상속증여세 인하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예.
가업상속에 있어서의 범위나 뭐 요건들을 조금 완화하는 것이죠.
서에 추진하고 있다는 얘기죠. 예, 또 한편으로는 일감 몰아주기도 좀 완화하는 방안도 지금 현재 상속세 증여세 시행령 개정으로 올해 1월 달에 개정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오전에 질의에서 고위공직자의 주식 투자와 배우자의 가업 승계는 별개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조금 구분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연구할 필요가 있다. 뭐 좋습니다.
네.
예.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이 배우자의 주식 보유와 공직자의 연관에 대해서 현행 법은 어떻게 규정하고 있습니까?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에 대한 재산을 등록하고 신고하도록 되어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혀 무관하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최소한 고위공직자의 경우에는.
네, 네,
더구나 그 사람이 일정하게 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위치라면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정무실장님, 총리가 주재하는 회의에 각종 회의에 참석하시죠?
네. 제가요?
예, 예. 총리가 주재하는 회의에 참석 안 합니까? 정무실장님은?
뭐 제한적으로 참여하는 회의가 있습니다.
예.
네.
총리 비서실장은 참석 안 합니까?
직급에 따라서 회의 참여하는 회의체가 전부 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참여하죠.
네.
예, 저는 과거 문재인 정부실의 총리 비서실장과 정책 현안에 대해서 서로 간 의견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국정 전반에 비서실장은 잘 파악하고 있고 의견을 내고 관여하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 저 방기선 실장님, 총리 비서실장이나 대통령실의 비서관이 국정에 연관이 없다.
네.
예를 들어서 대통령실의 인사비서관이나 법률비서관이 경제적인 이해관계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단정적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뭐 사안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사안별. 근데 예를 들어서 자, 인사비서관이면 우리나라 모든 공직자 인사에 관여할 텐데 이에 관련된 뭔가 이해관계 생기지 않을까요? 자, 법률비서관이라면 모든 입법에 관여할 텐데 전혀 관계가 없다 볼 수 있는 거네.
그러니까 뭐 그거는 생각에 따라서 다를 것 같습니다.
아니, 생각이 아니라 현실, 실제로.
예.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런 거죠.
예?
그 기재부에 만약에
자, 우리 실장님께서는 내가 기재부 차관을 하고 국무실장이 되면서 모든 정책 현안에 관여하기 때문에 지식을 스스로 매각하고 포기했잖아요. 똑같은 잣대로 다른 고위공직자에 적용한다고 하면 이거는 좀 부당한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국민들이 보기에 의심스러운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예, 기재부 1차관자는 사실 경제정책을 총괄하기 때문에 모든 경제와 관계되는 것들에 다 관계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근데 제가 그냥 이런 의문들을 제기할 수 있을 거예요. 왜 신흥 부자들은 검사를 사위로 원할까? 더 지금 총리 비서실장, 인사비서관이 다 검사 출신 아닙니까? 그 배우자들의 지금 주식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거잖아요. 자, 거꾸로 왜 그러면 검사들은 정치를 하는 걸 원할까? 하고 싶어 할까?
이런 의문이 생기는 거잖아요. 저는 이게 우리 사회가 오랫동안 소위 권력과 돈의 유착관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해왔던 모든 노력들이 완벽하게 옛날로 되돌아가서 더 심각한 국면을 가고 있다는 우려를 하는 거예요. 단순히 주식 백지 신탁을 거부하거나 소송을 제기하는 차원에 거치는 게 아니라 왜 근데 이게 윤석열 정부에서 급작스럽게 늘었느냐. 결국은 그렇게 해도 무방하고 그게 마치 능력이고 실력이고 자유라고 생각하는 인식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냐라고 하는 지적을 하기 위해서 드린 말씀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약자가 누굽니까?
뭐 사회적 약자라고 하면은 뭐 저소득층도 될 수 있고요. 어떤 의미에서는 뭐 성적인 측면에서는 여성도 될 수가 있고, 뭐 소외층도 될 수 있고, 노인들도 될 수 있고, 장애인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장애인, 뭐 무슨 뭐 노인, 뭐 병자 또는 뭐 실제 이런 사람이 되겠죠.
네, 네,
자, 지금 윤석열 정부가 약자 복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그 약자의 범위에 여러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있어서 가장 힘들고 어려워하는 게 주거라고 봅니다. 주거. 내가 살 곳, 살 집. 근데 윤석열 정부가 계속 약자 복지를 얘기하는데 그 가장 취약한 주거권에 관련된 내년도 예산을 보면은 대폭 삭감을 했어요. 자, 첫 번째, 자, 주택도시기금에서 공공주택 사업 예산은 2022년 예산 중에 4조 5천억이 미집행 상태예요. 이거 알고 계세요?
네, 예, 예.
알고 계세요? 예. 자, 공공임대 핵심 사업 예산, 대표적으로 다가구 매입 임대 사업이 있습니다. 이게 주로 반지하 참사를 막기 위해서 시세 30, 40% 저렴하게 제공되는 건데 이게 2022년에 9조 1천억에서 내년에는 6조 원으로 3조가 삭감됐어요. 그러면서 반지하 문제는 계속 해결하겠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또 이거는 이제 거꾸로 나타난 겁니다. 공공임대가 이렇게 줄어든 대신에 민간 임대와 공공분양은 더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이 최근에 가장 인기 있는 수방사 부지 경쟁률이 무려 283대 1이라는데 이 현재 지금 뭐 가액이 한 8억 7천 되는데 우리가 추산해 보면 최소한 1억 7천 이상을 납부해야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말 주거 약자들이 들어가야 되는 공공임대 예산을 깎고 집행을 안 하고 이런 분양주택을 하는 것이 과연 약자 복지에 취합한 거냐, 해당하는 거냐, 이걸 제가 좀 묻는 거예요.